No one wants to touch them in our daily news. The shoes we loved, the sixties, can't be found. I am searching for the things that recall the old days too. And I'm longing for the things that can make me beautiful. Dreams that wash me for the clear desire. But I am moody now. But I am moody now. 네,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어, 뒤에 잘 들리시나요? 뒤, 뒷분까지도? 네. <laughs> 음. 어, 두 번째 곡은 음, 이 곡도 미발매 곡인데요. 음, 제목은 저의 첫 데뷔 앨범의 이름, 이름과 같은 어, Telling the Truth in Love라는 곡이고요. 음, 어, 작년에 쓰, 쓴 유일한 곡인데 제가 음악을 하는 이유에 대해서 작년엔, 작년부터 오늘까지 좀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음, 어, 오히려 제가 제 스스로 생각할 때 사랑이나 따뜻함에 대한 마음을 어렸을 때는 되게 제가 되게 사명이나 막 비전이라 <laughs> 생각해서 나는 이 마음이 변치 않고 내가 사는 끝날까지 잘 지킬 수 있으리라 <laughs> 생각을 했지만 어, 여러 가지 외적인 환경들에 있어서 그 마음이 달, 닳는 거를 너무 많이 드-, 느꼈어요. 그래서 결국에는 내가 음악을 하는 이유는 음, 뭐 저의 스스로에 대한 만족도 있지만 어떤 진실된 것들을 따뜻하게 전하기 위한 것이 저의 사명이라 생각했는데 그거를 잊, 잊고 공연을 하고 노래를 할 때가 너무 많았다는 걸 깨달은 순간 시간을 보낸 것 같아요. 그래서 음, 어, <laughs> 사람이 말을 할 때 모두가 자기가 진실, 진실을 말한다고 말할 때가 되게 많잖아요. 내가 하는 생각과 내가 지금 하는 판단으로 말하는 게 물론 음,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<laughs> 근데 사실과 진실은 되게 다르다는 거죠. 그래서 음, 근데 그 진실을 전하는 데 있어서도 너무 이게 진짜 진실이야 라고 말하는 것보다 진짜 사랑하는 <laughs> 마음에서 그런 것들을 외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. 어, 어느 한쪽에도 치우쳐지지 않은 말, 말을. 그래서 그런 말을 하고 싶다. 그런 말을 나한테 해줘라 라는 의미가 더 컸는데 <laughs> 이제는 저의 다짐이 된 곡입니다. 그래서 음, 가사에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참 감사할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두 번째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 난 예전에 너를 알았단 듯이 내 공간에 너의 몸을 맞추네. 내 단순한 희망의 메시지에 사랑이 깃드네. 넌 눈을 감고 난 단순해 볼 수 없는 소리에 감정은 역시 멀어닿기에 내 단순한 희망의 목소리엔 한식이 필요해. 난 눈을 감고 이건 나의 무관심이 아닌 우리의 공간을 지켜줄 묻지 않을 말들.